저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자동차입니다. 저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기차입니다. 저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자동차입니다. 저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기차입니다. 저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자동차입니다. 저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기차입니다.
저것, 자동차, 기차.
당신은 자전거를 가지고 있습니까? 예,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자전거를 가지고 있습니까? 예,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자전거를 가지고 있습니까? 예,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다, 자전거.
당신은 자동차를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요, 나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당신은 자동차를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요, 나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당신은 자동차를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요, 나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가지다, 자동차,
당신은 학교에 어떻게 갑니까?
버스로 갑니다.
당신은 학교에 어떻게 갑니까?
버스로 갑니다.
당신은 학교에 어떻게 갑니까?
버스로 갑니다.
학교, 가다, 버스.